네, 안녕하세요. 리뷰박스의 두성이.
에이비입니다.
오늘은 더매직스타 리뷰 이 화입니다. 스티브 vs 도기문. 일단 스티브 마술사는 보여주신 액트가 워낙에 유명하고 뭐 효과도 좋죠. 엄청나죠, 효과. 아, 그리고 일단 잘생겼어, 스티브 씨가.
그 아리엘 씨랑 그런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음. 맞아, 맞아.
아이돌.
어, 맞아. 아이돌 느낌. 마술 자체는 뭐 검증받은 마술이니까요. 너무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그거를 잘 살렸어요. 근데 그거보다도 잘생겼다.
그게 중요하잖아요.
맞아, 맞아.
이게 어쨌든 보여지는 거니까.
그니까. 어쨌든 이번에 떨어지셨잖아, 일 화에서.
그렇죠.
더 보고 싶었거든요. 스티브 씨가 하는 마술을 더 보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아쉽다. 패자부활전 뭐 있으면은 올라오셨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노려볼만하다.
그니까.
네.
그리고 이제 도기문 마술사 진짜 잘하지 않아요?
뭐 아까 그 검증된 액트였다면 뭐 검증된 그죠.
응. 마술사죠. 예전에 프로젝트라는 공연을 했었잖아. 그때 이제 마지막에 도기마술사 나오고 하셨는데 너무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말도 안 되게. 그때부터 막 도기마술사 영상 엄청 찾아본 막 기억이 나거든. 너무 재밌어가지고.
음, 플러스를 받은 액트잖아요.
맞아, 맞아. 전현무 엠씨가 그 얘기를 하잖아요. 본인들 편안했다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음,
너무 연습 많이 하는 게 느껴져서 본인들 편안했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약간 좀 그게 어떤 느낌인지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진짜 그냥 막 조마조마한 거 없이 그냥 즐기면 되는, 너무 깔끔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또 하신 거니까
연습도 많이. 그니까. 연습량도 연습량인데 이 액트를 공연도 엄청나게 많이 하셔가지고 아마 남들 연습량만큼 공연도 했을 거예요. <laughs> 엄청 많이 하셔서. 근데 도기마술사가 또 보여줄 게 많잖아. 지휘자 액트도 있고. 그것도 너무 기대돼요. 이 라운드에서 또 어떻게 하실지. 그것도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맞아.
잘 살리시고 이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번 빈프에 또 오셔. 이번 빈프에서 lecture쇼도 하신단 말이야.
어,
그것도 너무 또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제 한만호 마술사가 나왔는데 나는 아직도 그 멜빵이 너무 어, 맞아.
저도 볼 때마다 신기해.
누가 그러더라고.
말도 안 되게.
저 역재생 아니야? 역재생이어도 안 되지 않아? <laughs> 그리고 약간 그것도 잡지에 있는 게 나오고 마지막에 그 쇼핑백을 변하고 하잖아.
음, 음.
그것도 약간 좀 사람들한테 설레게 하는? 야, 나도 마술하면 저렇게 할 수 있나? <laughs> 맞아.
누구나 상상해봤던 거잖아.
맞아요.
이런 데 가서 내가 이거 여기 아 이거 그냥 내가 딱 어, 뽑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디 꺼내고서 쓰고 싶다 이런 거 많은데.
그걸 딱 표현한 거잖아요. 그리고 진짜 신기했던 게 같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인스타 보면은 뜨더라고요.
응.
그 장면이.
뭐 멜빵?
멜빵. 네.
어...
멜빵 그 파트도 뜨고 이렇게 옷도 다 바뀌고 하잖아요.
어.
그 인스타에 릴스로 돌아다니고.
그 정도로 파급력이 있었다.
네.
그 정도로 신기했다.
댓글엔 역시나 이제 마술 아니고 마법 그런 얘기 있어.
음, 그지. 그런 게 진짜 좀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잡지에서 꺼내 쓰는 거 그런 거 우리 막 상상 진짜 해보잖아요, 누구나. 근데 그걸 보여줘 버리니까, 눈으로 보, 봐버리니까 다가오는 게 또 새롭더라고요.
대리만족.
어, 대리만족, 대리만족!
어, 어.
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디케이 마술사가 나왔죠.
그래요 뭐.
디케이 마술사가 옛날에 lecture를 좀 내셨거든요. 저거 샀거든요. 보여, 보여? Hidden Card by 경덕킴. 이게 디브이디 두 개 세트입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디케이 마술사님 첫 lecture실 거예요. 이거 다음으로 뭐 스커트라든가 여러 가지를 내셨는데 저는 요거를 제일 재밌게 봤거든요. 이제 저가 학생 때였는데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막 하나하나 연습하고 했단 말이지. 이건 카드잖아. 근데 이번 액트는 빛 한 잔 이래가지고 이제 그림자랑 공으로 하셨는데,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카드도 엄청 잘하셔요. 카드 기술도 되게 좋으시고 아이디어는 뭐 당연히 뭐 다들 아실 거고 엄청 좋으시다는 거. 그래서 또 앞으로 또 재밌는 거 보여주시지 않을까 해서 기대가 됩니다.
아까 그 한만호 마술사처럼 상상만 해봤던 걸 진짜 딱 보여주잖아요.
옛날에 님블마인드라는 팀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유병호 마술사랑 도규 마술사랑 김경호 마술사 세 분이서 이렇게 하셨었는데, 어쨌든 이제 지금은 님블마인드라는 팀이 없어진 것 같아요.
마사랑.
근데 이제 그중에 두 분이 나오셨죠. 출연하신 두 분이 다 이기셔가지고 유병호 마술사님께서도 나오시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분도 기술 되게 잘 하시니까. 어쨌든 그리고 그 다음은 루바토 마술사님 나왔는데, 요거가 이제 퍼즐 그거 하셨잖아요. 저는 이거를 인스타로 많이 봤어요.
음.
되게 핫하지 않았어요, 되게? 그 사무실에 있는데 이제 사람들이 놀러 오잖아요. 그거 봤냐고 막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게 퍼즐 나오는 그거였거든요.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거를 풀 버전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또 보고 싶은 마술. 그리고 약간 좀 이뻐. 흰색 프레임에서 흰색 퍼즐 뻐, 꺼내는 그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중요하거든요, 그림.
그니까 진짜 예술적인 어떤 뭔가를 보는 느낌? 그 다음에 이제 킬리언 오코너 어리잖아요. 근데 잘하더라. 어, 신기하지 않았어요? 젤리빈? 이천삼백이십사?
보니까 아팠던 친구라고.
어, 자폐가 좀 있다고.
네.
근데 사실 그런 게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잘해서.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laughs> 저희도 원래 좋아했거든요. 예전에 아가텔 나오고 했을 때 영상 막 보고 했거든요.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돌려보고.
어, 그랬는데 나와서 반가웠다. 그 다음에 이제 에덴.
에덴.
아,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 와, 진짜, 진짜, 진짜 거짓말 치고 한 열 몇 번 본 것 같아요. 요번 그 선악과 엑스만. 근데 사실 저도 예전에 잠깐 만나뵌 적이 있는데 진짜 연습벌레야. 그러니까 한순간도 손에서 놓으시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느꼈지. 아, 저 정도 해야 저렇게 하는구나. 잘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저렇게까지 연습을 열심히 하실지 몰랐는데, 아, 잘 된 데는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요번에 딱 봤는데 와, 역시. 그리고 잘생겼어 또. 그, 어, 맞아.
아이돌과.
또 아이돌과.
어, 아이돌과.
예. 네. 그래서 막 돌아가는 거 있잖아. 카드 돌아가는 거.
음.
그거 너무 멋있었고, 너무 비주얼한 것들이 계속 일어나니까 한순간도 눈을 뗄 수가 없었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비슷한 비주얼함이 일어나다 보면은 약간 지루해지기 마련인데 너무 다른 비주얼 현상이 이렇게 일어나니까 어, 너무 재밌더라고요. 계속 보게 되는. 에덴 마술사도 카드만 잘하는 게 아니라 돌도 잘하고 어, 다 잘하는 분이기 때문에 또 일화에서 어떻게 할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다.
이제 마지막에 달시오크. 달시오크 마술사님이 예전에 이제 아가텔인가 브가텔에서 이거 비둘기를 하셨는데 그거 조회수가 일 점 이억 회예요. 일 점 이억 회.
왜 일 점 이억 캔지 여기서 보여주신 거죠?
그쵸. 아, 진짜 잘하더라고요. 그, 저는 그게 너무 멋있었던 게, 이게 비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비둘기가 나오는 걸 보지도 않아. 그냥 꺼내고 분리하고 관객을 보고 있어, 계속. 나 어떠냐? 이러면서 그게, 어, 이게 해줄만 한데 그냥 꺼내고 관객을 보면서.
이렇게 해줄만 한데.
<laughs> 이렇게 씩 웃고, 어, 쳐다도 안 봐, 비둘기는.
쩔지?
그게 자신감도 너무 멋있고, 당당함도 멋있고, 그리고 약간 이분도 얼굴이 좀 사기야.
다른 일루전도 많은데 그거를 이제 하신 거잖아요. 골라서. 방송에서 하기 딱, 네, 방송에 보여주기 좋은.
좋은.
그것도 되게 땀에 싸운 바주가 아닌가.
예전에 그거 있었거든. 달시오크 마술사님께서 하신 마술 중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데 축구 경기장에서 없어지고 관중석에 나타나는 마술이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삥 둘러싸여 있잖아, 사방이.
그죠.
그러니까 꽁쳐 나갈 데가 없어. 근데 거기서 이제 없어지고 관중석에 나온단 말이지. 근데 그런 순간이동 마술이라나? 그런 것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또 잘하시니까 뭔가 많은 걸 보여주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한국 프로그램에 나온 게 되게 감사한 일이잖아.
그죠.
멀리까지 오셨으니까. 그리고 오신 김에 최대한 많이 보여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회에 또 한국에 또 투자를 하시면, 네, 나쁠 거 없을 거니까.
그지? 비티에스의 나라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삼 화 리뷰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